어렸을 때부터 난 열이 많아서 시원한 겨울이 좋았다. 그땐 초겨울만 되어도 붕어빵이나 타코야끼 파는 트럭이 동네로 찾아왔었다. 그때마다 엄마가 사줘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다. 요새는 그런 트럭들이 많이 보이지 않아 슬프다. 그뿐만 아니라 많이 보였었던 문방구 앞 게임기나 불량식품들도 내 앞에서 모습을 감춘 지 오래였다. 나와 시간을 같이 보낼 친구들이 하나씩 사라지는 느낌이랄까? 지금의 나를 만든 것이 과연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 지금의 나에 있어서 다양한 경험들과 추억들이 있다. 사람들이 모르는 나만의 수많은 시간들과 사건들. 이 수많은 것들 중에 눈물이나 비만, 그 이외에 복잡한 것들. 복잡? 어쨌든 이것들 중에 눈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한다. 예전에 나는 만화를 좋아하는 소년이었다. 내성적이었다. 만화를 좋아해서 그림을 그리기도 했었는데 그림을 배우는 친구들 어깨 너머로 배운 정도? 다 까먹었다. 어쨌든 만화를 좋아하고 굉장히 내성적이었던 나는 소심했고 말도 적었던 데다가 누군가 툭 쳐도 눈물이 나오는 학생이었다. 인상이 험악하게 생긴 애들이 많았던 터라 말은 더 안 하게 되는 반에 하나씩 있는 안경잡이 소년이 나였다. 그렇게 감성적이었던 나는 슬픈 영화만 보면 그렇게 눈물이 나와서 두 눈이 땡땡 부어 영화관을 나오기도 했다. 하지만 지금은 눈물이 나오는 날이 굉장히 적어졌다. 예전에 나는 이렇게나 눈물이 많았었는데 아무래도 나이를 먹다 보니 군 입대를 할 때 내 빡빡머리를 보며 엄마가 눈물을 보였을 때도 할아버지의 장례식에서 통곡을 하는 사람들 앞에서도 굉장히 무덤덤하게 되었다. 그때는 이렇게 눈물을 흘리지 않는 것이 일찍 철든 것이고 어른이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갔던 것 같다. 일찍 철들었다, 이렇게 어른스럽다, 이런 말을 칭찬으로 듣고 자라온 나에게 어린아이가 일찍 철든 것은 결핍으로부터 온다는 말을 듣고는 조금 충격적이었다.
그래도 곰곰이 생각해보면 어른이 되었다는 건 자신의 약점을 감출 줄 알아야 하고 감정도 숨기며 사람을 대할 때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다. 가장 큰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 그만큼 숨기고 싶은 게 있다는 것은 나의 가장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은 마음에서도 오는 것 같았다. 세상을 살아가는 인간이라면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싶을 때가 있지 않았을까? 그래도 여전히 영화관에 가서 슬픈 영화를 보면 눈물이 나오기는 한다. 나오긴 하나? 근데 그 횟수가 조금 적을 뿐? 아, 눈물에 관해서 한 번씩은 꼭 듣는 말이 남자는 인생에서 딱 3번만 우는 거야. 이런 말이었다. 자기가 상남자인 줄 아는 친구들한테서 듣기도 했고 가장 최근에도 들었던 경험이 있었는데 나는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다. 이렇게 하루가 가고 한 달이 가고 1년이 가며 점차 나에 대해서 잘 알아가듯이 과거에 이렇게 살았던 내가 지금의 나를 만들고 감성적인 과거의 내가 모여서 오늘의 가장 이상적인 나로 완성이 된 듯 싶다. 이런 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으면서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받고 사랑 속에서도 상처받으며 성장했던 과거들은 이젠 추억이 되어 내 추억 박스에 고스란히 모셔두고 있다. 이제 2021년도의 12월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2021년에 나도 정리를 잘해야겠다는 생각과 동시에 22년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오늘의 일기 마무리.